쩍벌다리, 쩍벌다리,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엄마 다리, 엄마 다리, 마지막에 애기 다리. 안녕하세요. 저는 쩌리와
윤뚜
준뚜입니다.
네, 저희는 저 처음으로 어, 캠핑을 가는데 저희가 승용차예요. 갖고 지금 물건을 싣고 있는데, 와, 역시 승용차로는 지금 짐이 버거워요, 버거워. 어쨌든 막 다 때려넣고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Let's go!
Let's go!
그럼 저희는 팔당 쪽으로 왔는데 차가 엄청 막히네요. 저희 짐이 차가 작아갖고 벌써 짐이 뭐 꽉 차갖고 지금 쟤네들. 정준수 살아있어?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준수 살아있냐고?
아!
뭔 소리야?
우와, 강 진짜 예쁘다.
와, 그런데.
엠지한테 고프로 줬더니 이러고 뭐네요.
아, 좋아. 한 번만 좋아. 뭐! 뭔데?
기본으로 짜자.
아, 일로 가야지, 이름이 좀 특이한데 이름이 어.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캠핑장 다 왔습니다. 아, 여기 여기 한 삼 킬로미터 정도를 이렇게 산길로 들어오는데 어, 자연이, 대자연이 이제 느껴지네요. 자, 저희는 이제 비룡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물이 너무 차가워요. 자, 오늘은 우리 혼자 생활을 해볼 거예요. Let's go!
자, 저는 캠핑장에 도착해서 지금 이제 텐트를 하나를 먼저 완료했습니다. 네. 이거 텐트 이번에 홈쇼핑에 사갖고 처음으로 쳐본 건데, 아, 해외 직구랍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텐트, 저는 여기서 안 잘 거예요. 오늘 사람이 많지 않아서 원래 여기가 더 비싼데 정자를 그냥 무료로 해줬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정자하고, 어, 물, 물 한 잔 주세요.
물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아빠 뒤에 벌레.
그 앞에 보면은 아우, 지금 전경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밑에 저수지처럼 있는데 저 좀 이따 저 따라 올라가 보면은 뭐 선녀탕이라고 이렇게 좀 깊은 데 있으니까 거기서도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빠 나 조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준수 씨, 땀을 왜 이렇게 흘려요?
예?
자, 저희는 이제 계곡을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영장을 안 한다 그래갖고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평일에 와서 그러는데 하나도 없어요, 사람이. 예, 애들도 이제 다 계약을 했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저 물이 더러워 보이긴 한다.
자, 아, 더러운 건 아니야. 물이 고여 있어서 그런 거야.
왜 이래? 물고기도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와, 이쪽으로.
앉아서 가야 돼.
조심해, 돌멩이니까.
앉아서 가라고.
자, 여기가 선녀탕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저 밑에서 계곡물이 내려와서 이렇게 올챙이 있으니까 들어가.
아빠 뭐 올챙이들 있는데? 응.
가.
무서운데 올챙이 있어. 올챙이다.
안 무서워.
오 층인가 넣어서 무서워. 오, 야, 야, 야.
어, 물고기 있네!
물고기 사는 더, 더 좋은 거야, 물고기 있으면.
야, 가.
자, 물고기 잡아볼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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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원해.
시원해? 차가워?
어, 엄청 차가워.
우와. 우와, 깊어.
어, 왜 이렇게 깊죠?
오!
잠깐만, 이거 늪 같은데.
<laughs> 너무 아니야, 이거 진짜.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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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너네.
아, 잠깐만.
<laughs> 야, 야! 잠깐만.
오, 야, 늪이야, 진짜.
야, 야, 야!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진짜 있다.
깊어?
어.
깊어, 깊어.
우와.
근데 안에 진흙이 좀 있는 것 같아. 안에 아나콘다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잠깐만, 나 신발 좀.
너 진짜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진짜야?
어, 빨간색이야.
오! 우와! 오!
아빠 죽는다 이제.
와.
와!
<laughs> 아빠! 아빠 돌아!
깊어?
여기만 깊어.
나 이거 어떡하라고. 나 오줌 마려운데. 나 오줌이 너무 마려워.
근데 물이 진짜 차갑다. 가자.
어, 근데 나 이렇게 깊은 적 처음이야.
자, 저희는 일단 선녀탕에서 수영 한번 하고 또 올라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빠 윌렐리 맨 마지막 안 깊어?
정윤수 어때? 어? 시원하지?
응.
준수는요?
따라야.
에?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진흙이 다 묻었네.
뭔 감기가 걸려.
아이 추워. 이게 어디에서 나온?
아, 근데 여기 진짜 나무는, 어, 자연은 예술이네.
근데 물이 저기가 깨끗했다는 물이.
공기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나 신발에 물고기 들어온 것 같아.
아, 여기 올라오니까 명당 자리가 엄청 많네. 중간에 화장실도 있고. 저기 물레방아도 있다.
뭐라고?
물레방아.
뭐라고?
근데 비가 온 지가 좀 됐나봐. 그래갖고 물이 별로 없어, 생각보다. 여기 물레방아인데 여기, 여기 물레방아 계곡이다.
어, 아빠 저거 뭐야? 앞에?
여기도 선녀탕이다.
뭐라고?
<laughs> 여기도 선녀탕. 여기 엄청 크네. 저기 우리 텐트 있다. 가보자. 야, 선미야, 올라가자. 다 걷어, 걷어.
그래서 내가 엄마를 배려해주려 했는데
여긴 별로야. 저 위에가 좋아.
난 여기 해.
거기는 다 그늘이고 엄청 시원해.
여기가 더 좋아.
자, 올라가자.
너무 못한다고. 내가 이거다. 아빠 왜 이렇게 못해?
정주사 도발을 하네.
자, 마지막이야. 자, 저희는 군만두를 구웠습니다.
아, 나 목말라.
군만두 먹어보겠습니다.
어, 탄다, 탄다, 탄다. 아, 나 목말라. 물이 없으니까.
음. <laughs> 어이, 야옹이가 과자 달라고, 과자 하나만 달라고 계속 야옹하는 거야.
엄마, 나!
귀여, 애교, 애교 부리는 거야.
조금요?
야, 다 줘. 어. 야옹이 과자 줘. 응, 먹어봐. 안 먹어?
어디가?
저 안 먹어.
이름 지어주자. 만두, 만두. 이름이 만두.
얘 만두야? 예, 귀여워요. 음. 어, 우리 다 따라오네.
<laughs>
음. <laughs>
안 따라와?
귀요미 짓 했어.
만두야, 뭐해? 간지러워?
야, 애교 피는 거야. <laughs>
지쳤나 보네. 우리 갔다 와서 다시 보자. 안녕, 만두야. 어, 우리가 집. 고양이 못, 어, 고양이 쫓아온다. 내려와. 우리가 지었어.
거기도 깊을 것 같아, 안 깊을 것 같아?
어, 고양이 왔어. 고양이.
진짜 오네? 못 따라와. 아기가 세.
아빠 만두 내려온다니까?
아니 엄마 안 붙어줘.
자, 여기 수영장이 있는데 저희는 구월, 지금 구월 초에 오니까 수영장이 이제 끝났네요. 아쉽다. 어, 축구장도 있네. 우리 축구 한번 차볼까? 살살 차, 살살. 슈팅! 아! 자, 과연 우리 정윤수 선수는 슈퍼파워 불꽃샷을 막을 수 있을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직 그렇게 세지 마. 일단 처음에 약하게.
자리 잡으세요. 합니까? 오! 막았어, 막았어. 골!
아니 나 아니 나 아빠 늦게 주는 줄 알았는데.
예! 골! 우!
엄청 빨라.
후! 골! 호나우두!
아이
골! 호나우두!
세게 차잖아 너무.
어, 나 막을 수 있어, 다.
아, 일 대일 일 대일. 나 일 대일은 잘 드리블을 잘 잘해.
아, 됐어, 안 해. 아, 재미없어. 야, 돌아봐, 뒤로.
못 돌아.
왜 못 돌아?
다쳐.
들어봐, 들어봐.
아.
야, 잘 봐. 도는 거 보여줄게, 도는 거 보여줄게.
어.
돈다, 돈다.
어.
진짜 돌아? 야, 진짜 있어. 돈다.
위험하다고 땅에 봐.
그 자빠지면 안 되지.
이게 탄력 있잖아.
아, 다시 뛰어야지, 여기서. 그 뭐야? 진수 빨리 올라와. 진수 재밌는 거 보여줄게, 아빠가. 어. 하나, 둘, 같이 뛰는 거야. 자, 하나, 둘, 같이 뛰자, 유지야. 하나, 둘, 셋.
하지 말라고.
이제 형아, 형아, 형아 누워. 형아 누워. 준수 준비. 하나, 둘, 같이 뛰고, 하나, 둘, 같이. 빨리 같이.
아니 몸이 꼭.
저기.
우와! 쩌뻘다리, 쩌뻘다리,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엄마 다리, 엄마 다리, 마지막에 애기 다리. 아야! 왜 우는 거야? 이유만 얘기해봐. 그러면 이유를 얘기해봐. 어? 우는 이유가 뭐야?
아니 아까 내가 엄마 보라고 했는데 자꾸 안 봐.
그 안 봐서 그렇게 삐진 거야? 어?
어, 팔 빠진 것 같아, 엄마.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냥 한 번만 보라고 했는데.
야, 나 혼자 같은, 너희 둘이 같은 편 준비. 닭다리 준비. 닭다리 준비 시작.
아, 잠깐만.
닭다리 준비 삐약 삐약 닭다리 닭다리. 나는 이거 찍어야 되니까.
야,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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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찍었어.
어디? 부산이 싫어.
괜찮아?
부산이 싫어.
같이 가.
야, 한 명씩 타는 거야. 먼저 형아, 형아부터. Let's go.
가자. 나 간다. 간다. 간다.
이게 중간에 이게
우.
어, 철컹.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가. 우리 세상이지.
비룡캠핑장 여기 사무실에 계신 분이 네 시에 퇴, 네 시에 퇴근한다 그래갖고 <clears throat> 뭘 좀 사야 되는데, 그러면 네 시 이후에 우리밖에 없는 건데.
여기 문 닫았네. 어디가 매점이야?
장, 그 나무
네, 여기요. 만 오천 원.
이거 만 오천 원이에요? 네. 이게 많이 필요 없는데.
저건 만 삼천 원.
여러분, 선녀 나무꾼 얘기를 아시나요? 선녀탕에 선녀가 왔습니다. 그것도 무려 두 명이나. 띠리디리띠 띠리디리. 선녀세요? 저기요, 선녀세요?
와, 어, 살려줘,
살려드릴까요? 나무 끓인데?
아니요. 여기 여기.
어머, 가슴이. 여기가 지금 만 평이 넘는 곳인데 저희밖에 없어요. 매점 아저씨도 퇴근하셨어요. 역시 여-, 이런 캠핑장은 월요일 날 딱 오면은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오빠 일로 와봐. 어, 한 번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물, 물 진짜 차갑지? 어. 자, 이제 장작불을 한번 제가 붙일 건데 이것도 태어나서 처음 하는 게 해보는 거예요. 아유, 한번 해보자.
불 조절이야. 아니,
이거 빼, 장가지를 넣어, 장가지를. 줘봐, 줘봐, 그러지 말고 이 밑으로.
아까 내가 할게.
아, 뜨거워, 씨발.
어, 왜 그래? 어, 놀래라, 씨.
아, 됐어.
어디다 댔어, 오빠?
다 익었다. 저 토치.
어, 깜짝이야, 씨. 아, 벗기지 마, 벗기지 마.
야. 아.
왜 그래?
한번 좀 바꿔봐.
저거 후시, 나 후시는 갖고 올게. 후시 더 빨라.
아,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다. 약도 없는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매장도 문 닫아갖고 지금 약 바를 데도 없어요. 정준수 게임하고 있어. 아주 그냥. 자, 저희는 이제 삼겹살, 이제 삼겹살 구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비계로 한번 이렇게 해야지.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게. 어우, 저는 지금 화상 입어갖고 여기 근처에 와서 지금 화상 연고 좀 사러 왔습니다. 여기 지금 용두 시외 버스터미널, 네, 건강약국에서 약 사고, 여기 시장이 있대요. 시장 가갖고 고기가 모자랄 것 같아서 고기 좀, 좀 더 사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 하나로마트에서 고기 좀 더 사고, 여기 보시면 산골 옛날 통닭집에서 네, 후라이드 한 마리 같이 샀습니다. 후라이드가 만 이천 원이네요. 자, 제가 장 보러 간 사이에 우리 엄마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삼겹살도 구워놓고 볶음밥, 그리고
아직 소고기는 안 구웠는데 불이 꺼졌어, 이거 굽다가.
버섯, 새우, 상추, 상추 김치.
버섯, 그리고 새우도 아주 불에다가 멋있게 구워놨습니다.
공주볶음밥.
까르보나 불닭도 할 예정이고요. 옛날 통닭도 사왔으니까. 자, 이제 일 차는 이제 돼지고기 먹었으니까 이제 소고기 등심 마블링 보소. 삼 차는 치킨 옛날 통닭. 오늘 아주 그냥 개돼지 되는 거죠 뭐.
자, 지금까지 이제 고기를 엄청 먹었으니까, 예, 또 뚠뚠해졌어요, 배가. 그래서 이제 또, 예, 배를 꺼트려야지 또 이 차, 삼 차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자, 저희는 다시 축구랑 저기 덤블링 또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차요.
이거 어떻게 가, 너무. 우와. <laughs> 형아, 잽도 안 돼. 우와, 또 먹네, 이걸? 난 못 먹겠는데, 무서워서.
Mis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I take it
이거
응, 캠핑 아빠랑 오니까 어때?
재밌어. 근데 너무 더워. 아니, 근데 아무도 없어.
덥지? 그 없으니까 좋아?
어, 옷 벗고. <laughs> 그건 아니었어. 엠지.
자, 우리 이제 여기 나무 불 붙였으니까 멍 때리세요.
우와, 이거 여우 아니야? 아우 하는 거 아니야?
멍 때리세요. 멍 때리세요, 정준호 씨.
뭔 소리야? 오씨. 나 살짝,
이걸 뭐라 그러지?
불멍.
아, 불멍.
보면 되나?
자, 오로라.
우와. 아, 눈 매워.
우!
나 찍을 거야. 아빠 나와, 나와.
아, 눈 매워. 쟤도 무서운가? 왜 우리 쪽에만 있을까?
길고양이에요, 길고양이. 이 이름을 만두라고 지었어.
지켜주는 거지.
그럴 수도 있겠다.
지켜준다고?
제가 지켜줄 수도 있는 거지.
더 위에서, 어, 됐어.
우와, 이거 뭐야?
우!
어.
오로라.
전화로 듣는 무서운 이야기, 호러스토리의 오 층. 어느 행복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가정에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 그 슬픔을 이겨내며 엄마, 언니, 여동생 이렇게 세 명의 가족이 화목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는 불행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후로 동생은 자기 방에 들어박혀서 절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언니는
그 도서관 알지? 도서관.
응.
도서관에서 이제 어떤 친구랑 남자랑 여자랑 둘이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 어? 근데 한 친구가 맨날 열한 시 오십 분 되면 가는 거야, 집에. 두 번 들어오는 거야.
왜 나한테 와 있어, 근데?
그러더니 귀신이 또 그러는 거야.
무서워.
어? 오늘도 아무도 없네. 근데 넌 누구야?
아, 왜 그래? 나와봐. 줄 밟지 마.
끝이야, 이게?
<laughs> 무섭잖아.
야!
근데 뭐야?
아, 이제 불 다 꺼져간다.
다음날 아침.
네, 또 아침이 되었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막 이상한 소리가 막 들려서 무서워서 나와보지 않았는데 여기 소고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먹었어요.
만두가.
만두가 먹은지 모르지.
만두가 먹었지?
그리고 쓰레기도 음식물 쓰레기가 다 뒤집어져 있어. 근데 지금 정리한 건데, 어,
만두예요. 만두, 만두, 만두 고양이.
여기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는지 몰라도 어쨌든 어쨌든 되게 무서웠어요.
만두 저 먹다.
아, 이제 정리하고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피곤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 고양이 시선 봐.
어.
우와, 오, 잠깐, 왜 이래.
자, 저희는 이제 텐트를 다 걷고 이제 짐을 다 싣고 있습니다. 네, 우리 만두랑도 이제 빠빠이 하셔야죠.
엄마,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만두야, 아, 갈게. 재밌게 잘 있어. 알았지, 만두?
만두 안녕. 아빠 한번 배 만져줘.
아, 만두.
나도.
어.
안녕.
자, 어쨌든 이렇게 저희 쩌리의 첫 캠핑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쩌리의 준뚜.
윤뚜 어디 갔어, 윤뚜? 윤뚜씨, 윤뚜씨 인사해주세요.
응?
쩌리의 준뚜.
안녕히 계세요.
윤뚜 해야지. 윤뚜.
쩌리 캠핑 성공!
종, 이십사 시간 종료.
저기요, 저기요, 영차 한 번만 해주세요.
이래요.
한 번만 해주세요.
영차.
닥쳐 이